안녕하세요. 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여러분. 천안하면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천안 어디 왔냐? 서부역에 내리시면 홍콩 콜라텍 있어요. 아주 역사가 깊은 데입니다. 여기 3층에 아주 공기도 좋고 자리를 잘 잡고 있어. 3층에. 여기 홍콩 콜라텍을 제가 방문했습니다. 왜? 오늘 여기서 민짱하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댄스 총사령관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나이도 많습니다. 이분이 후배 양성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콩 콜라텍을 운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인터뷰하고 오늘 번개 모임을 합니다. 여기는 밴드 이은교 씨, 유명하신 분이 여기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방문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총사령관, 대한민국 리듬계 총사령관님을, 요새는 사단이 있어요, 사단. 여기 민짱 사단님, 사단장님을 만나뵈고 오늘 어떤 것을 하시나 좀 말씀 좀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예, 예.
예, 예, 예.
아유, 오래간만이에요.
예, 예.
한 제가 재작년인가 뵙고 지금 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떻게 해서 이 홍콩 콜라텍을 운영하게 되셨어요?
예, 개기치 않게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석채 원장하고 이렇게 같이 해서 예, 학원보다 이제 이 콜라텍 한번 운영을 해보자 이렇게 해갖고 한 거고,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예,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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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네. 네네네. 아, 예, 예.
그래서 오늘 모임은 우리 뭐 특별한 모임도 아니고 우리 이제 리듬 66 통합발 예, 그 원장님들, 예, 제 이제 뭐 제자들도 있고 이제 여러 이제 전국에서 오시는 원장님들 모시고 이제 요번에 이제 66 통합발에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 시킨 거를 교육하고자 예, 오늘 이렇게 저 모이기로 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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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랬어요?
네네.
근데 이 지금 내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참 환경도 좋고 방역을 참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천안 이 지구 자치제에서 홍콩 콜라텍을 상장을 줘야 되는데 모범이 될 수 있는 콜라텍이다 하고 상장을 줘야 되는데 어떻게 줄까요?
아, 그거는 이제 시에서 이제 뭐 모든 매니아들이 예, 이제 그걸 이제 여기는 좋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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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바깥에 타지에서 여기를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은 천안 사람들이 호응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예, 제가 열심히 하다 보면, 예, 천안 분들도 여기에 많이 오시지 않겠나.
네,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 민장님은 참 많은 후배들을 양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사단들이 많더라고, 사단. 무슨 팀이 아니라 사단이야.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저기 민짱사단. 민짱사단이 사실 유명해요. 그리고 또 무슨 내가 사단을 한번 잠깐 얘기할게요.
예, 예.
제가 진 거야, 이거. 구리사단.
예, 예.
그 다음에 또 무슨 사단? 저기, 짜니사단. 짜니가 면수예요, 면수. 방울이.
예, 예.
그쪽 사단. 그 다음에 또 어디 사단이 있냐면 또 하나 사단이 있더라고요. 저기 또 토탈 사단? 토탈 사단. 뭐 이렇게 사단들이 있어요.
예.
근데 사단이라 하더라도 평상시에 만나면 형님 동생하고 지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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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 동생들이죠?
다 좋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 배워줄 게 육육통합 리듬 댄스라는 건 그대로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내가 의심스러운 건 뭐냐면은 사실 민짱하면 부채가 유명한 발이거든요.
예, 예, 예.
예, 부채. 근데 왜 쌍쌍발을 계속 안 하시고 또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하시는 겁니까?
아, 지금 이제 쌍쌍발을 안 하는 이유는, 예, 지금 66 통합발, 리듬 66 통합발이 너무 사람들이 많이 안 변하고 그대로 가기 때문에, 예, 그 발에서, 예, 조금 이제 업을 시켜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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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그냥 지금 현재, 예, 리듬을 먹고 추나 그냥 지금 이제 현재 하고 있는 춤이나 똑같이, 예, 잘 맞고, 예, 더 재밌게 더 업그레이드를 시킨 것 뿐이지 새로 만들고 한 건 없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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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그래서 발을 한번 이따가 구경을 한번 해볼 텐데, 지금 보시면 카운트는 제가 보기에 이게 뭐 4, 5, 6이라 했잖아요. 근데 6 하나로 하는 데가 지금 토탈 댄스, 그 옛날에 따닥에 유명하시던 분들이 6 하나로 쓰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6 하나가 편하죠?
예, 예. 우리는 시작하는 동시에 하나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네네. 네. 예. 예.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예, 스타트가 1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이 댄스로 하다 보면 상처가 많은데 상처를 받지 않으시고, 끝까지 동생들을 잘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해주시기를 바라고, 홍콩을 운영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곧 문을 열 거예요.
예.
이 코로나도 이제 멀리 종식되고 이러니까 앞으로 좋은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저는 여기 몇몇 아직은 1시에 오나요?
예, 예.
예, 아직은 많이 안 모였는데 내가 조금 친분 있는 사람들을 좀 만나뵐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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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기 민짱이었습니다. 예, 민짱님이 참 사실 유명하신 분이고 이 동생들을 많이 사랑해요. 여기에는 유명하신 이은교 씨가 여기 내려와서 보좌를 하고 계십니다. 예, 연주하시는 분인데, 예, 연주를 지금 못 하세요. 코로나 때문에 못 하셔서 오늘 여기 안 나오셨네. 그래서 제가 그냥 말씀만 드리는 거예요. 예, 은교야 인터뷰 필요 없어? 제가 몇 분을 좀 만나뵙겠습니다. 아직은 한시인데 많이 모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아는 분들 좀 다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은. 아유, 강훈이 원장님, 아유, 오래간만이에요.
아, 예. 네.
어떻게 여기 천안까지 저기 민장님 때문에 내려오셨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댄스를 새로 요새 또 지금 뭐 그 업그레이드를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 업그레이드 한 발이 어떻습니까? 쌍쌍발하고.
아, 쌍쌍발하고는 틀리고요.
아, 그래요?
66하고는 호환이 잘 되는 발이에요.
아, 그래요?
예, 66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66 통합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거기에 좀 업그레이드 되는 발이죠.
통합발인데 호환이 잘 된다 이거죠?
네네네.
아, 분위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재밌습니다. 리듬을 먹는 거니까 재밌어요.
그 뭐,
리듬을 먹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이거를 많이, 사람들한테 이제 보급을 하시겠네.
네네.
그죠?
네.
예. 그래서 하여튼 간에 좀 요렇게 좀 좋게 많이 해주셔서 보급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재상이, 재상아, 오래간만이네. 재상아, 이렇게 그냥 할게, 형이야. 저기 그냥 이렇게 하고, 아, 여기 지금 이렇게 열도 막 잽니다. 이 자연스럽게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재상 씨가 부산서 왔어요. 부산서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 코로나, 이 방역에 이 자기 그 프로필을 여기에다 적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홍콩이 운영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오늘 번개 모임이라도 이렇게 철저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아유, 재상아, 어떻게 여기를, 재상 원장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여기 민광 씨 친구가 오늘 뭐 우리 원장님들하고 같이 친구니까.
예. 아, 예. 아유, 먼 길을 찾아주셨네. 그러면 잘 저기 여기서 어울렸다가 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여기 또, 여기 또 이 스크린에 또 안 나와야 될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예. 여기 또 덮어놓고 아무나 찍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우리는 이 댄스는 또 아무나 찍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또 밑으로 가야지. 아유, 여기, 저기, 아유, 여기 성체 슈퍼우먼 계시네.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또 열심히 사부 보세요?
아, 제가 제 저번에 그 멘트했던
예. 예. 예.
다소 조금 전달이 잘못된 것 같아서 정확하게 다시 수정하고,
예. 아, 실수할 수도 있어요.
아니 실수보다도 제가 이제 설명이 부족했어요.
이게, 예. 예.
그리고 베이직으로만 그 베이직이 너무 좋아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베이직으로만 사라파파와 함께 했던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는 그 마니아들의 그 순수한 마음이 모든 게 바뀐 줄 알고 저에게 전화도 많이 오고 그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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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다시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무조건 육육 통합발 그대로 갑니다.
예. 예. 그러면, 아니, 예.
그 대신에 브루스에서 약간 처지는 거는 사실이에요.
예, 예, 예.
기다렸다 가야 되고 맥이 끊어지고, 그래서 이 리듬 타는 육박을 다 밟으면서 리듬 타는 그 업그레이드 베이직은 정말 베이직에 정말 즐겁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예. 어. 아, 아. 그러니까 이거 하다 보면은 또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잘하셨어. 잘했고, 그 다음에 얼굴이 더 아주 뺀질뺀질 팽팽해졌어. 얼굴이 참 좋아졌네, 더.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이게 댄스, 이게 참 젊어지나 봐. 다 댄스들 하라고 그래야 되겠어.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좋은 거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여기 진곤 씨, 오래간만이에요. 이게 뵈도 괜찮죠? 아, 예.
예, 잘 뵙겠습니다.
아니, 이거 제가 한 2년 만에 <laughs> 뵌 것 같아.
예, 예.
예. 근데 얼굴이 많이 헬쑥해졌네. 너 카메라 잘 나와요, 지금.
예, 예. 그래요?
예.
예.
저기, 여기 얼마 만에 오셨어요?
아, 여기 지금 한 1년 만에 왔습니다.
예. 아, 1년 만에. 그러면 관식이라고 원장님을 1년 만에 만나시네.
아니요, 그 전에 이제 만나는 것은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봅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이제 번개 모임이라 지금 오늘 그 업그레이드 된 발을 좀 이렇게 같이 복가하고 오셨구나.
예, 예. 예,
예. 항상 친한 친구고 하나밖에 없는 친구라 잘 옆에서 돌봐주시고 계시죠?
예, 예.
예. 그렇게 오래오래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 또, 여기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저 천봉이랍니다. 예, 앞으로 좀 자주 좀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뵐 수 있으면 다음에 한번 인사 한번 드릴게요. 좋은 자리 같이 하시죠? 예, 예. 자, 여기 또 승강아, 승강이 원장님이 또 여기 저기 승용이 원장님 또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셨어요. 그래서 아직은, 예, 아직은 시작, 마스크 써서 잘 모르겠어. 예, 아직은 시작이 안 돼. 승용아, 승용이라고, 아유, 이것도 내가 동생이라 좀 반말해서 미안해요. 승용이 참 오래간만이에요, 승용이 원장님. 부산서 아직 하시죠?
예, 예.
아, 그럼 아직 저기 그 부전시장에서 운영하시죠?
예. 네네.
그 지금 학원 이름이 지금 뭐예요? 그 전에 바뀌었지 않았어요?
아, 부산 서면 부전동의 스타라고요.
예, 예. 아, 스타.
예.
아, 우리 승용 원장님 쌍쌍발을 참 멋있게 했잖아. 초창기에 우리 참 인연이 있잖아, 우리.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근데 여기서 좀 만나 뵀네. 그 승용 원장님 나랑 같이 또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또 연락하고 저기 그 지금 부전시장에 있는 뭐라고 그랬죠?
네.
다시 한번요.
부전동 스타.
스타. 아, 스타 무도 학원을 저기 그 학생들이 많다라고 제가 얘기 들었어요.
33. 현재 33. 50명.
네.
아, 재상이 형 내가 다 불렀어요.
근데 언제 한번 절 초청했는데 제가 못 가봤어.
내가
네.
다음 기회에 한번 초청 오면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재상이 형이 뛴다니까.
근데 지금 쌍쌍발 보동은 어떻습니까?
콩나만큼 섞여.
지금 발이?
그래서 재상이 형 따로 전화해서
66발에 같은
네.
내가 해서 오라고 그런 거야.
66발 배직하고 잘 맞는 같은 66발에
예, 예. 예.
버섯지가 춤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
예, 예.
업그레이드 된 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또 요번에 승용 씨는 이거를 또 원래 또 민장님을 무지 사랑하잖아.
네.
오래오래. 그래도 민장님하고 이렇게 오랜 끈끈한 우정을 오래 가니까 제가 참 좋아해요.
춤을 모여놓은 거니까 내가 안 나서면 안 된다.
그 스타 학원이 번창하기 바라시고 아직 젊으시니까 아마 이 리듬계를 잘 이어가실 거야.
그래서 재상이 형보는 그냥 한번 이번에
그리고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기태 씨, 오래간만이에요.
아, 예.
지금 여기 지금 이거 저기 홍콩에 앞에서 데스크 앞에서 이렇게 지금 오는 원장님들 체크하시느라고 참 고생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는 참 방역이 잘 돼 있네요.
예.
예, 아주 민장님하고 기태 씨가 열심히 하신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자꾸 인터뷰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기태 씨 오면 자꾸 점잖고 아주 남자답고 참 말씀이 없으시고 참 그러더라고.
예.
언제든지. 근데 이 쌍쌍발을 말고 또 이거 해보시니까 어떤 느낌을 좀 받으세요?
근데 기존에 지금 66 하시던 분들 위해서 지금 스텝 개발해서 지금 바꾼다는 거 다 어불성설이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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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존에 하시는 분들 위해서 좀 간편하게 놀 수 있게끔 이제 기존에 그 너무 스텝 위주의 춤보다 이제 리듬만 갖고 이제 놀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이제 응용을 한 것뿐이지 스텝은 똑같아요, 66이랑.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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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카운트 6 하나하고 4, 5 쓰니까 어떤 게 좋은 것 같아요?
카운터는 제가 봤을 때는 6 1 2 3 4나 2 4 5 6 1나 4 5 6 1 2나 같은 맥락이라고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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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중에서도 좋은 게 있잖아.
제 입장에서는.
편안하게 발이.
근데 이제 6 1로 했던 사람들은 6 1가 편할 거고요.
예, 예.
4 5 6으로 했던 사람들은 4 5 6이 편할 건데 저희는 어쨌든 간에 이제 6 1로 계속 갔으니까
네. 예.
저도 6 하나 가다 따닥 바르다 6 하나 가다가 4, 5 가니까 좀 어색해.
6하나로. 예. 근데 사실 현장에서 놀 때는 아무 카운터 의미가 없거든요.
예. 예. 필요 없죠. 의미가 없죠.
예, 의미가 없는 건데.
근데 배울 때 발 나가는 게 다르니까 좀.
예, 예.
그래서 하여튼 기태 씨 고생 많이 하고 옆에서 형 많이 보좌해줘서 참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민짱 사단이거든.
네, 네.
여기 이제 사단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 큰 사단이 잘 돼야 아래서도 잘 되거든요.
예, 예.
기태 씨 같은 분들이 많이 옆에 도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 여기 오늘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안 모였어요. 여기 발을 잠깐만 발만 볼게요. 예, 발은 이게 공개적으로 찍어도 돼요. 발은 공개적으로 찍어도 되는데 여기 지금 파파씨하고 덕이씨가 이 발을 지금 업그레이드한 통합 66 리듬 댄스입니다. 이게. 예. 예, 이 발 잠깐만 보세요. 예. 여기는 6 하나 카운트입니다. 예. 예. 이건 여자하고 이제 홀드하고 사이드 발을 밟는 거예요. 요거는 앞으로 전진하면서 리듬을 타고 있습니다. 아래 위로. 예. 이건 백으로 잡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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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이 또 이제 숙달이 되면 참 멋진 발이 될 거라고 저로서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또 여러 가지 발이 나옵니다. 뭐 20개다, 10개다, 30개다 발이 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처음서부터 프로는 없어요. 예. 시간이 지나가면서 프로가 되는 거고 발이 프로가 되는 겁니다. 예. 예. 사실 댄스는 여자는 설치는 게 아닌데 남자가 앞에서 많이 설쳐줘야 되죠. 예. 멋지네요. 예. 이 두 분들은 발들이 참 좋아요. 예.
오늘 두 분이 시원 오시나요? 두 분이 오세요?
아니요.
아, 파파씨, 덕이씨 이거 접한 지가 얼마 됐어요? 지금?
오늘 마친 거예요, 오늘. 오늘 지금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예.
연습.
예, 요거 끝나고 잠깐 얘기 좀 하려고요. 어떤가 좀 들어보려고. 하던 발에서 바뀌니까 조금은 그러죠? 이제 숙달이 되면 좋겠지, 그죠? 덕이 씨는 얼굴 나와도 되죠? 안 되는 거예요? 나와도 되잖아. <laughs> 내 카메라를 보면 이쁘다니까. 자, 여러분들 많이 느껴봤죠? 아, 파파씨. 아유, 수고하셨어, 파파씨.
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 우리 1년 만에 뵀죠?
네, 네.
그 파파씨는 항상 그 우리 성채 원장님을 위해서 참 많이 몇 년을 처음부터 보좌하고 고생을 많이 하셔. 그러니까 성채 원장님을 참 사랑하시는 정말 우리 파파씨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파파씨는. 그리고 항상 나대지 않고 참 모범이 될 수 있는 여러분 파파씨예요. 그래서 제가 또 선배들이 시키는 대로 하는 우리 파파씨.
그래서 잠깐 내가 인터뷰 좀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발을 그 민장님하고 인연이 돼서 오래오래 가셨는데 어떻게 해보시니까 이 장르가 어떻습니까?
네, 제가 이거를 민짠 선생님한테 접한 지가 한 20일 정도 됐는데, 사실 뭐 레슨하느라 사실 뭐 연습도 잘 못하고, 이제 나름 이제 좀 해봤는데, 기존의 66발도 참 좋지만, 특히 이 브루스 같은 경우에, 요 리듬을 타면서 추면은, 너무 즐겁고, 또 밋밋하지 않고, 전에 했던 그 66발은 또 조금 좀, 브루스에서 좀 늘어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리듬 타면서 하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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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거를 제가 접해보니까 보기보다는 자기가 직접 해봄으로써 어떤 그런 느낌, 춤을 추는, 요런 게 정말 리듬 댄스구나, 요런 걸 새삼 느끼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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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매니아 여러분들도 요즘 한참 막 이렇게 어수선하고 그러는데 기존 66발하고 100% 호환되니까 한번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 올리면 그런 거 보고 따라 해보시고, 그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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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쉽고 너무 재밌어요.
예. 아, 역시 또 저기 리듬 댄스는 이렇게 리듬을 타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렇게 통합발이 나오면서 바리에이션 발로 바뀌어버렸어. 그래서 그랬거든.
네.
근데 이제 우리 민장님이 제대로 리듬 타는 댄스를 찾아온 거야. 사실은 바리에이션 발로 많이 바뀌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리듬 타는 발로다가 피곤하지 않고 이거로 다 바뀐 거라고 생각하는데 피곤하지 않죠?
네, 네.
예, 하니까 할수록 좋죠? 오래 놀 수 있고요.
네, 힘 하나도 안 들고, 예, 이게 비대칭도 참 좋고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굉장히 편안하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무엇보다도 어르신들이 저희들도 그전에 개인기 위주로 참 많이 했었는데, 그런 건 이제 지금은 좀 많이 식상함을 느끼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어르신들이 이제 힘드시고, 이제 운동 삼아 나오시는데, 요거는 이제 베이직만 접하고 하실 줄 아시면, 그 베이직만 갖고도 66발의 그 동선 다니면서 리듬 타면서 노시면 너무 즐겁고 재밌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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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그리고 또 이제, 지금 학원을 이제 청량리구 운영하시죠?
네네.
그 이제 앞으로 또 이거 가지고 제2의 또 성체 사라파파 제2의 이제 또 그 리듬 댄스를 정말로 녹론으로 기억할 수 있는 학원으로 여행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나도 내가 여기서는 그래도 제일 큰 원로예요.
네네.
지금 이렇게 초대도 하고 저기 큰 형님처럼 생각해서 초대도 좀 해주십시오.
네.
한번 찾아갈게요.
네.
예, 좀 의리 하나밖에 없어 그래도.
네, 네.
파파 씨 잘 되고 우리 성체 원장님 항상 오래오래 옆에서 있어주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여기 덕희 씨, 덕희 원장님.
네, 예스 타나.
아유, 진짜 저랑은 한번 얘기해 본 적이 없어.
예스.
덕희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참 우리 덕희 원장님 이쁘고, 참 춤 사이도 이쁘고, 참 아무나 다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예.
저기 뭐 강훈 씨나 또 저기 누구야 파파 씨나 누구랑 댄스해도 잘 맞춰주시고 보좌하시는 분이야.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댄스를 이렇게 열심히 이쁘게 하세요, 그렇게?
<laughs> 저는 이제 사교부터 뭐 올해는 되진 않았죠.
예? 예. 예. 네. 예, 예.
근데 여기 지금 뭐 시연을 하고 이게 여기 아시는 분이 지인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의리를 저버리지도 못하고 <laughs> 서로 돕고 살자고 또 춤이 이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 사부님이.
예, 예.
그래서 저는 춤속에 지금 리듬짝, 그 다음에 사교 선생님 한 분, 리듬짝 할 때 한 분, 그 다음에 간식이 사부가 이제 세 번째.
예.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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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춤에 접하다 보니까 정말 잘 하시는데 예상 외로 또 많은 소득을 못 올리니까 조금 안타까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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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너무 좋은 발들이나 이런 춤 사이가 너무너무 이쁜데 그런 거를 진가를 발휘를 못하니까 참 안타깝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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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뭐 미흡하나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지금껏 같은 식구로 이렇게 왔어요.
예. 음. 음. 예. 그리고 지금 제일 같이 오신 분이 이해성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
예. <laughs>
그죠? 아주 이해성이 참 많으셔. 그리고 그분을 나는 뭐 잘 이렇게 친숙하지는 않지만 내가 존중스럽더라고.
예, 감사합니다.
이해성이 참 많으시고 또 그러시더라고. 그리고 학원도 운영을 잘 되시고 그 먼 데서 여기 이렇게 민장님 오시면 여기저기 다 찾아주셔서 정말 좋은 분을 저기 민장님이 만나신 것 같아요.
예, 춤을 떠나서 이제 사람이 좋다 보니까 저희 아저씨도 그렇고 사람 위주로 저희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네네네, 네, 예, 예, 네.
예.
저기 그 대장님한테 제가 참 멋진 분이라고 전해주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춤을 많이 이제 앞으로는 계속 사랑해 주시겠네요.
예, 예.
예. 하여튼 또 덕희 원장님이 사랑해 주면 울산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와서 찾아뵐 겁니다.
예. 예, 저희 집으로 오시면 제가 아는 때까지는 성심성의껏 언제든지 환영을 하니까 뭐 배우러 오신다는 거는 거짓말이고 서로 공유할 수 있으면은 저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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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오셔서 하나라도 배우고 저 또한 아무리 못하는 사람이라도 한 가지는 배우고 그렇게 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장단점이 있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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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이거 상대한테 배울 점은 하나씩은 다 있어요.
네. 네.
아무리 못하는 사람이라 해도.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남의 춤을 평가하기 이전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또 내가 베풀 건 베푸는 스타일이니까 그렇게 아무 부담 없이 오다 가다가 뭐 노신다 생각하고 여행 삼아 오실 일 있으면 한번 들려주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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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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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제가 아는 만큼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저는 뭐 굳이 돈벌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부담감은 없이 한번 찾아주세요.
네, 네.
박사님도 건강하시고.
저기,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참 명언을 하셨어.
네.
춤은 누구든지 갖고 있는 예술이고 누구든지 다 배울 점이 있다. 참 명언이세요.
<laughs>
전국의 원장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다고.